아직도 미용실에 돈 쓰시나요? 염색 한 번에 10만 원은 좋게 깨지는 요즘. 무료 헤어모델 쉽게 지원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당근 알바나 알바몬 인스타 공고로 가끔 올라오는데 그런 거 말고 헤어 모델만 구인하는 미몽 어플 이용하세요. 전 이번에 20만원어치 하는 톤 다운 염색 받고 왔습니다. 염색 전 상태는 자연모에서 낼 수 있는 최대한 밝은 갈색이었어요. 톤 다운 희망하니 미용사님이
네, 5레벨이거든요. 요거랑 요거
아, 네.
컬러 차트 보여주고 고르라 하셔서 전 원장님 추천으로 염색했어요.
믹스했어요.
머리가 많이 상했다고 저 마요네즈를 쭉쭉 짜서 클리닉도 같이 해주셨어요. 샴푸 펌핑을 3번 정도 해주시길래 궁금하더라고요.
선생님, 제 머리는 샴푸를 몇 펌프를 짜야 돼요?
네. <laughs> 고객님 머리가 길긴 한데 숱이 또 엄청 많고 이런 건 아니어서 한 펌프도 될 것 같아요.
네, 네. 아, 그래요?
네.
오, 전 거의 비트박스 하듯이 이렇게 머리 말았었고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진짜 많아도 두 펌프.
어, 아, 한 펌프 기준이 그럼 남자 머리 정도인 건가요?
네. 남자 머리는 사실 한 펌프도 많아요.
아, 그래요? 오.
네, 맞아요.
아무래도 헤어 모델이다 보니 중간중간 뒤에서 촬영하십니다. 사실 이 뒤에 엄청 스타일링 빡세게 하고 사진도 엄청나게 찍어주셨는데 아쉽게도 그 부분을 영상에 못 담았네요. 어찌되었든 모델하고 톤 다운 염색 끝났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히히. 다 하고 그냥 집 가기엔 아쉬워서 밤낚시 보러 왔어요. 어떤 분이 양옆에 자리 하나씩 비워서 가운데 혼자 예매해놨길래 제가 슬그머니 옆자리에 예매했습니다. 누가 옆에 앉을까? 두근두근네요. <laughs> 옆에 분이 안 오셨어요. 빈자리가 주변에 많다 보니 다른 데에 가서 앉으셨나 봐요. 혼자 비밀 소개팅하는 기분이었는데 눈치 까고 도망가셨나 봐요. 15분짜리 단편 영화인데 광고가 10분 나와서 나름 재밌었어요. 본격 광고 모음집을 구경 온 느낌? 영화는
외계인과의 싸움.
저 중고딩 여성분들이 너무 깔깔대서 보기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밤낚시 한 줄 평을 하자면 이게 현대차 블박만 이용해서 연출이 특이하고 영화의 인트로 장면만 잘라서 본 요상한 느낌이에요.